대학생이 개발한 투명 전광판입니다. 플라스틱 소재 필름에 LED 소자를 부착해 광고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2016 창의적 종합설계 경진대회에서 국무총리상을 받을 만큼 성장성을 인정받았고 창업을 통해 상용화도 준비 중입니다.
현재는 이제 제품을 계속 디벨롭하는 단계에 있고요. 현재 문제점들을 보완해 나가면서 내년 상반기에는 제품을 실제 필름 형태로 설치를 해서 제품을 먼저 테스트한 후에 상용화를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평범한 기타지만 IT가 융합된 기타입니다. 녹색 LED가 깜빡이면서 짚어야 할 코드 위치를 알려주고 스마트폰 화면에는 게임을 하듯 튕겨야 할 부분이 나타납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돼 혼자서도 쉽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
뒷판에 LED가 들어와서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그 LED를 보고 어디를 짚어야 하는지 알 수 있고, 그리고 게임을 통해서 그 사용자가 쉽고 재미있게 기타를 배울 수 있고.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미래 공학 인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016 공학교육 페스티벌에서는 대학생들이 직접 개발한 기술 개발 성과물들이 소개됐습니다. 전국 93개 공대에서 218개 팀이 참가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뽐냈습니다.
왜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됐는지 하는 것들을 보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여기 나온 작품들의 개발 동기를 보면은 그야말로 순수하고 창의적이고 사회가 원하는 것이 뭘까를 고민한 그런 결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더욱 중요해진 공학인력 양성. 정부는 앞으로 기업과 연계한 현장 중심의 공학교육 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